아, 나.
여기 좀 비었어, 저기?
네, 비었어요.
아, 비었네.
몸 푸세요.
네. 근데 여기가 아파, 여기. 여기. 아니, 좀 됐어. 근데 이상하게 여기가 왜 아파?
네,
그러면 손목 보호대를 해보세요.
여기랑 여기, 여기.
아, 아.
여기 왜 아픈 거야?
보호대를 좀 해보세요.
상기 형님 왜 이거를 약지 잡을 때 이거를
여기 잡아줄 거 아니야, 손목 보호대가.
예.
상기 형님이 그 이것 때문에 지금 고생해갖고 왼손 썼다고 그러잖아요.
아, 진짜?
여기 그래갖고 여기 변형성 저거 관절 그러니까 인대가 해갖고 아예 여기 튕기고 그러잖아요.
어.
이게 잡을 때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잡아야 되는데 이거를 막 이렇게 잡거나 이렇게 잡거나 잘못 잡으면 네, 맞아요.
그게 여기까지 아파, 지금 여기.
여기가 아프니까 여기가 오는 거죠.
그게 맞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거 요새
이게 그러니까 이 인대의 충격받는 거예요.
인대 충격받, 그럼 어떻게 쥘 때 잘못 져서 그런 거야?
네, 뭐 그렇다고 저 상기 말로는.
어.
어, 안녕하세요.
웬일이야? 웬일 왔어? 웬일 오신 거야?
웬일로 오셨는데?
웬일 왔어?
월요일 날도 오셨는데?
아, 그래?
이게 제대로 줘야 되는데 막 잘못 이렇게 끼거나
아, 진짜?
잘못 잡아서 그렇구나.
예.
그래갖고 한 달 가까이 됐어, 지금.
상기 형 말로는
그러니까 선생님 영어로 여기하고 힘주라는데 이게 잘 안 돼.
여기가 여기 아프고 여기가 아프고.
그래서 저기 보호대 같은 거 하고 뭐
나도 자꾸 풀려.
뭘로 해야 돼요, 그거는?
이게 엄지 보호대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해갖고 끼는 게 있어요.
엄지 보호대요? 아, 진짜로?
평상시에 안 쓰게.
근데 내가 여기다가 일할 때도 많이 쓰거든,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뭐 마우스 쓰고
마우스 말고 이거 되게 쓰거든.
맞아요.
오늘 뭐 배웠는데?
그래, 이게 마우스 쓸 때.
마우스 말고 이렇게 올리고 막,
아, 올리고 할 때. 근데 안 쓸 수가 없게 보호대 참 일을 못 하니까.
맞아. 오른손은 안 쓸 수가 없어.
그래갖고 지금 되게 지금 저번에 심하게 아팠는데 조금 돌아오고 막 약, 파스 바르고 뭐 하니까.
파스 바르고, 예. 신박하고 해야 돼요. 무조건 쓰지 말라는데 안 쓸 수가 없어. 그래갖고 상기 형님이 왼손을 쓴 거잖아요. 쓰지 말라고.
아, 안 돼. 나는 그렇게 안 되지. 뭐야.
상당히
있어, 있어.
있어. 이뿌리 있어?
아니.
당도 있어?
아니, 아니, 아니.
당이 충만한 애인가 보지.
아니,
당뇨 막 이런 거.
아니, 그래서.
있으면 안 돼.
야, 나이 들면서 아파.
나도 전 단계라서 조심, 엄청 조심해, 음식하고.
근데 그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나이 늙어서 그런 거야.
어쩔 수 없어요. 혈압약 먹고 저거 하면 당까지 온대.
맞아.
다 먹거든.
나는 이 머리가 내가 일할 때 행사를 나갔다 오면 왜 머리가 터질 것처럼 아픈 거야.
두 번을 했는데 한 번에
막 속이 울렁거리고 도대체 이게 왜 이러지 했어.
제 혈압
너무 더워서 그랬나 그랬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혈압 때문에 그랬더라고.
아, 진짜?
그래갖고 엄마가
너무
온종일 막 두통도 자주 있고. 근데 그게 나름 다 사람마다 다른데 나는 그랬어. 나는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나 봐. 그랬더니 아니요, 혈압 있어요. 그래요?
내가 여기 여기 근육이 당기고 여기
목으로 목이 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목이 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봤더니 나도 몰랐다? 몰랐는데 선생님이 그러는 거야. 나도 처음 받아서 아직은 효과가 그렇게 없지. 근데 여기에 오셔서 예약을 그걸 나이도 들어서 어, 그러니까 여기를 오셔서 케어를 많이 하시면 여기 몰라.
여기 보시면 들어가세요.
어, 맞아. 어, 맞아.
빨리 가요.
맞아.
들어가요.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대화하면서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는 내가 여기 성남에 그 롯데타워 있잖아요. 거기에 오아로 피부과가 있어.
어,
거기 잘해서 거기를 우리 시이모님 미국에서 나왔어. 그래서 자기 점 이런 거 빼고 싶다고 거기 예약을 했다?
네.
했는데 그게 이게 한 번에 안 되잖아.
원래 저녁 나가고 저 에너지로 있잖아요.
기기 이런 거는. 그래서 세 번을 해야 된다는데 시간이 없는 거야.
먹다 사놨거든요. 근데 먹는 안 좋더라고요.
가야 돼. 한 번만 하고 뭐 물광주사 맞고 보톡스 맞고 그랬다?
먹으면 잠이 깨니까 그걸 먹고 했었는데 먹다가 네.
근데 우리 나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받았어. 근데 다들 예뻐졌다는데.
아, <laughs> 돈소리 효과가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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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말 들으면 좋잖아. 기분 좋잖아.
근데 우리 어머님 같은 경우는 다른 데 가서 정형외과 있는데 막 그 뭐지 이거?
아니 맨날 잠을 늦게 자갖고 아침에 일어나는 거야. 맨날 원래 맞아요.
검버섯 떴는데 한참 가잖아.
네, 맞아요. 원래 11시에 일어나는데 무조건 그렇게
한참 가더라고 밴드 붙이고. 근데 그럴 줄 알았는데 우리 어머니 깜짝 놀란 거야.
11시 어, 잠을 한 4시간
어제 나 씻었는데? 막 가
어,
진짜?
요즘엔 옛날에는 이렇게 지져서 뺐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파괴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흉이 금방 없어지고 바로 세안도 가능하니까 깜짝 놀라.
오. 아, 나도 하러 가고, 아니, 이거 진짜 저는 요번에 했는데 다 찢어놓은 거예요.
응,
너무 심하게.
응, 응,
그래서 하고 싶다가도 <laughs> 마음이 쏙 들어갔어. 그거 보고.
응, 응.
근데 하고, 그냥 하고 싶어 어디라고요?
오아로아.
오아, 오아로?
오아로. 롯데타워.
그래요?
거기 어, 만약 진짜 가게 되면 내 이름 되면 내가 원장님이 두 분이셔. 내가 했던 원장님이 잘하셔. TV도 나오셨어.
그래요?
어. 그 피부 타입에 맞게 잘 관리도 해주시고
롯데타워에? 아, 진짜 가긴 가야 되는데.
응. 그 바인딜로이 아까
어, 검색을 해봐야지 또 나중에. 오하로?
오 아로 로 오, 오, 아, 로.
오아, 로아로? 오, 아, 로, 피부과?
응. 음.
비주얼이 많군요, 이것도.
내가 그래서 그때 리쥬란 말고 쥬베룩.
어, 어, 주베로.
어, 쥬베룩을 하려고 한다. 그래서 미리 결제를 했어. 섭외를 해야 된대.
응.
근데 한 번 받고 두 번째 받으러 갔더니 원장님이 오, 상태가 되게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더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와, 아, 진짜요?
나머지 환불해 주는 거야.
바로? 좋다.
다음에, 그러니까 나는 쥬베룩 이런 거 내 친구가 한 게 있어서 그거 해달라 했더니 그건
어, 다른 거 하라고? 더 이상 또 찍어?